병진이의 신메뉴 탐방기 압도적 크닭 도시락. 이 제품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제 유튜브에서 통다리가 들어간 도시락이라고 있거든요. 옛날 영상인데 되게 조회수가 많이 나왔던 걸로 기억나거든요. 그거 약간 후속 느낌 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 뭐랄까 압도 요걸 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뭐 압도 햄버거, 압도 샌드위치, 압도 풀데이, 압도 치킨, 압도 통닭다리. 요거 보니까 또 옛날 생각나가지고 요거 하나 아, 집어슈리 상품을 하네. 우차. 통닭다리에 볶음밥, 그리고 웨지 감자, 쏘야, 김치 드시십니다. 그리고 가격은 오천구백 원. 그리고 또 요 제품을 구매하니까 이것도 신제품이라고 컵라면 같은 거 하나 같이 증정해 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김치 도시락 하나 골랐습니다. 그나저나 옛날엔 요거 얼마였지? 옛날에 유사 제품 완전 크닭 도시락 사천오백 원. 완전 크닭 도시락. 오랜만에 편의점 도시락 먹어서 좀 설레요. 김치볶음밥이네요. 젊은 건 둘째치고 요즘하고 감성이 달라가지고 못 보겠네. <laughs> 그럼 이제 조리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요거 요거 전자레인지 이 분 돌려놓고 와가지고 바로 요 도시락을 가루 스프 쏴, 뜨거운 물 쏴, 뚜껑 덮고 기름기 주기 이 분 다 돌리고 왔어요. 먹을 준비 끝. 일단은 숟가락 하나 들고 와요. 겸사겸사 탄산수도 들고 와세요. 일단은 요 옆 풀떼기에 붙어있는 밥부터 한입 먹어볼까? 띠리. 음, 좀 밋밋한 김치볶음밥. 맛이 좀 심심하네. 이 색깔은 진한데. 바로 그냥 갖다 김치 얹어 먹어야겠다 이거. 띠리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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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이제야 딱 맞네. 음, 아니 이게 진짜 생만 빨갛지 거의 뭐 간이 크게 안 돼 있는 느낌이에요. 그냥 빨간색 야채 볶음밥 약간 이런 느낌? 딱히 김치가 보이는 느낌은 아니라 가지고 그래도 뭐 탄수화물이니까 좋네 이거. 에이, 이번엔 여기 위에다가 소시지도 탁 얹어가지고 띠리. 음, 음. 아, 너무 신나게 먹다 입술 씹었어. 아, 배고팠나봐. 음, 또 이거 이거 하이라이트인 백다리도 한입 띠리. 음, 야, 이게 보시면은 여기에 뼈가 하나 더 있어요. 그래가지고 뼈 두 개 이렇게 해가지고 커다란 닭다리가 완성된 건데, 아 진짜 좋아요. 음, 그 우리 팩으로 파는 훈제 닭다리 있잖아요. 딱 그 맛. 진짜 이거 손 어떻게 이거.
와, 이거 이 장면을 지금 딴 건 다 집어도 카메라는 진짜 못 쥐겠다. 이거 김치 도시락 이거 신메뉴인 것 같더라고요. 아까 보니까 new 붙어 있더라고. 리리. 음, 음. 나는 진짜 그냥 김치 들어가면 좋아하나 봐. 맛있긴 한데 음, 김치 왕뚜껑이나 아니 김치 육개장 사발면에 비하면은 음, 조금 갈 길이 멀다. 어, 뭐지? 제가 오늘 아침에 된장국에 밥 하나 먹고 그 이후로 한 끼도 안 먹었거든요. 너무 신났나? 아 진짜 그래서 그런가? 아, 정신을 못 차리겠네. 와, 이 옛날에 완전 크다 사천오백 원짜리가 이게 영상이 이천십칠 년도네. 음, 음, 가격이 이 정도 오른 거면은 진짜 좀 혜자 느낌? 음, 제가 진짜 이렇게 통닭다리 들어간 메뉴 중에서 작년이었을 거예요 아마. 원피스 통다리 볶음밥이라고 이 메뉴가 있었거든요. 가격이 육천구백 원이었네. 와, 심지어 그거는 햇반에다가 약간 볶음밥 가루 같은 거만 딱 들어가 있고 이런 햄이나 웨지 감자, 고구마 무스나 김치도 없었어. 아. 아니 근데 뭐지? 매운 게 없어 보이는데 입술이 매워요. 입술 왜 따갑지? 음. 살짝 마라 같은 얼얼함? 아, 아까 전에 내가 입술 씹었구나. 근데 위에 올라가 있는 가루 때문에 살짝 입술이 매콤합니다. 귀엽네. 음, 도시락에다가 심지어 지금 컵라면 서비스까지 주니까 해자도 해자도 이런 해자가 없네. 진짜 괜찮다. 음, 근데 또 이런 메뉴를 보면은 와, 내가 옛날에 저 완전 크닥 도시락 먹을 때 당시에는 그때는 편의점 도시락이 진짜 저렴했거든요. 거의 진짜 도시락이 사천 원 넘으면은 비싼 도시락. 음, 요즘같이 심심하면 사천 원 넘고 이런 게 없었어. 저렴한 건 막 삼천 원대 그랬었는데 또 이렇게 물가 체감 느낀다. 음, 딱 저맘때인 것 같아요. 원래 저렴한 도시락 하면 한 솥이 꽉 짜고 있었거든요. 근데 편의점 도시락 나오면서 한 솥보다 더 괜찮은 도시락 하면서 다들 편의점 도시락 찾아갔는데 편의점 도시락이 스물스물 가격 올리면서 한 솥이 더 싸네 하면서 사람들이 한 솥으로 싹 몰려갔다가 요즘에는 어떤지 잘 모르겠어요. 나 땐 그랬었지. 음, 또 나 때 얘기하니까. 나 때는 이거 도시락도 이 뚜껑이 플라스틱으로 있었었는데. 음, 도시락 요거 또 이걸로 딱 바뀌면서 왕뚜껑도 옛날에 한번 뚜껑이라는 아이덴티티를 버렸던 시절이 있거든요. 그때 욕 뒤집어지게 먹었어. 뚜껑이 안 들어갔는데 이게 무슨 왕뚜껑이냐 하면서. 음, 그래가지고 왕뚜껑은 뚜껑을 다시 만들고 했었지. 아, 아 진짜 큰일 났다 진짜. 나이 들면 옛날 얘기가 제일 재밌다 하는데 제일 재밌네 이거. 아, 김치 도시락도 국물 먹으니까 이 김치 특유의 이 국물 맛이 딱 오네. 아... 어. 오늘 정식이가 안 나왔네. 정식이가 안 나왔어. 음, 후식이도 안 나왔네. 후식이도 안 나왔어. 귀여워.